지금 당선이 돼서 지금 초반기에는 자기 지지율도 올리려고 뭐도 올리려고 뭔가는 좀 개선을 가지려고 그러잖아요.
네네네.
8, 9월 달에 되면 좀 진척이 안 될 거예요. 안 되다 보면 국민들의 원성을 많이 사겠죠. 국민들의 원성을 많이 사게 되면 자기 스스로가 많이 좌절하겠죠. 자기 고집을 너무 내세우면 안 된단 말이야. 그러다 보니까 손은 뭐예요? 매맞아. 잘 하면서도 자기가 인덕이 없는 거예요.
지금 날씨가 너무 덥죠?
아이고, 엄청 덥네, 날씨가.
그니까요.
많이 덥고 진짜 가만히 앉아있어도 땀나네.
그니까 요즘 기도 다니시기도 힘드시겠어요. 날이 이렇게 더워가지고.
뭐 기도 다니고 뭐 산에도 갔다 뭐 들어갔다 했는데 그래도 계곡 쪽으로 기도를 가면 조금 편해요.
음,
예.
아, 그래요? <laughs>
비서 삼아 계곡 쪽으로 다니지 뭐 기도.
그래서 오늘도 주제는 제가 좀 그냥 재밌는 주제로 몇 개 가져왔으니까 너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.
음, 음,
예. 선생님, 근데 그 저번에 개인 채널에 선생님 그 이재명 영상 올린 거 그게 지금 엄청 다시 회자가 되고 있던데 그때 8, 9월에 뭐 좀 터질 게 있다 막 그런 얘기 해주셨잖아요.
음, 음. 을유월이 되는데 을유월이 되면 지금 갑신 을유월이 되면 그게 자형살이라 그래요. 스스로 망한다, 스스로 엎어진다, 스스로 깨진다 그러는 거거든요. 그게.
네네네.
그러면 유유라는 자형살이 오는데 지금 뭐 얘기를 들으니까 먼저도 올려놨더니 뭐 그 사주가 뭐 잘못됐니 뭐 했더니 뭐 태어난 시 날도 모르는데 어떻게 뭐 맞추느냐 뭐 어쩌냐 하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그때 8, 9월 달에 아마 좋지 않은 날이 있을 거다.
네.
그러면 관이라는 거거든요. 그 관이라는 것은 내가 다니는 직장, 내가 다니는 직업이에요. 직업에 조금 그 변화 변동수가 생길 거다. 그래서 그거 뭐냐면 그때 당시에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당선이 돼서 지금 저 초반기에는 자기 지지율도 올리려고 뭐도 올리려고 뭔가는 좀 개선을 가지려고 그러잖아요.
네네네.
그런데 이제 그게 8, 9월 달에 되면 좀 진척이 안 될 거예요. 안 되다 보면 국민들의 원성을 많이 사겠죠.
음,
국민들의 원성을 많이 사게 되면 뭐 자기 스스로가 많이 좌절하겠죠.
네네네.
그러니까 그때 그런데 왜 그러냐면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전생에 소였던 사람 고집이 세요.
아, 그래요?
예, 고집 세니까 이 고집도 꺾어야 돼, 이 양반은. 그리고 자기 고집을 너무 내세우면 안 된단 말이야.
음,
그러다 보니까 손은 뭐야, 매맞아.
너무 고집 부리면은, 아,
그렇지, 매맞지. 매맞고 되고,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가 그러면 잘 하면서도 자기가 인덕이 없는 거야. 잘하면서도. 그러면 내가 아무리 잘하면 뭐 하냐고. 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뭐냐면 자기가 잘하면서도 다른 사람한테 자기 존경을 받는데 자꾸 폄하가 되고 깎아 내려간단 말이야.
음,
그런데 이 사람을 내가 좋게 보려고 해도 좋게 못 보는 이유는 뭐야? 다 깨져 있다는 얘기예요.
음,
그러니까 인간 망신수 구설수, 인간 그걸 합당화시키려고 하지 마라.
음,
자기가 잘못했으면 지금 윤석열이 갖고 뭐라 그러잖아요.
네, 맞죠, 맞죠.
예. 그럼 왜 남의 똥만 쿨이다고 그래? 내 똥은 안 쿨인가? 내 똥도 쿨이잖아.
음, 네,
근데 왜 윤석열이만 나쁘다고 그래요?
음,
그러면 내 똥도 쿨이니까 내 똥도 쿨입니다 하고 내가 얘기해, 자기는 잘못 없냐고. 자기도 잘못 있잖아.
네네네.
자기 잘못이면 자기 잘못한 건 이렇게 이렇게 됐다고 잘못했다고 얘기를 하고, 그래야 윤석열이도 지금 깜빡해서 올 거 아니여. 나올 거 아니야. 지는 잘했다고 안 했다고. 그러면 누가 오냐고.
음,
지만 잘났나? 그놈도 잘났지. 윤석열을 깜빡에 잡아놓고 지금 난 나만 잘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잘한 건가? 아니란 말이야.
음.
그러면 윤석열이가 지금 깜빡에서 나오고 하려면 이재명이도 내가 뭐는 내가 잘못된 거다.
그죠. 그 재판이 걸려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.
그럼 잘못된 거다 하면 윤석열이 그건 내가 잘못했으니까 너도 나와. 그럼 나올 거 아니야.
음,
근데 무조건 내가 한 건 잘못했고 내가 한 건 다 옳다고 생각을 해봐.
약간 내로남불인 그런 느낌이죠.
그럼 당연하지. 나만 잘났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.
음,
윤석열이도 그래서 깜빵 갔잖아.
그죠.
이재명이 뭐 안 가라는 법 없어? 그러면 이재명이도 깜빵 가라는 법 있어.
그죠. 잘못했으면 벌을 받아야죠.
당연하지.
네.
그러면 거기서 예를 들어서 이재명이도 지금 자기가 대장동 사건인가 이게 나면서 몇 사람이 자살을 했잖아요.
예, 그렇죠. 그렇죠.
그럼 자살한 사람들은 왜 자살을 했겠어?
음,
그 사람들은 왜 자살을 했겠냐고.
좀 책임이 없진 않겠죠.
책임 없진 않다고.
그렇죠.
그럼 책임이 있으면 책임이 있는 거지. 거기서 예를 들어서 무슨 사진 찍어서 올린 거 갖고 편집?
아, 예.
뭐 했다?
뭐 짜집기 했다, 뭐 이런 걸로.
짜집기 해서 왜 그 편이 나왔었겠어? 그 사람 왜 자살을 했겠어? 그럼 죽였나? 몰래? 몰래 암살하고 자살했다고 유도한 건가? 그건 아니잖아. 그 사람도 뭔가 있으니까 이 자기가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으니까 자살했을 거 아니야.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. 내가 얘기했지만 이재명 씨 그 대통령이 이 눈이 사안이라 했잖아. 사안. 뱀. 그렇지?
관상적으로 봤을 때, 아,
예, 뱀 눈이라고 그랬잖아. 뱀 눈은 어때? 뱀은 어떻게 해? 조그매.
네.
그런데 그게 뭐야? 먹잇감을 노리면 아주 소리 소문 없이 움직여.
그렇죠, 그렇죠.
예. 그럼 먹잇감을 예를 들어 쥐를 잡든지 개구리를 잡든지 뭘 잡았을 때 걔는 소리 소문 없이 순식간에 물어버린다고.
음,
그런 사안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그거 누가 봐도 그렇게 좋게는 안 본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현직에 지금 대통령이 됐으니까 뭐 잘할지 못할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, 근데 내가 봤을 때 8이나 9월 달에 되면 유술해 병, 지금 이 사람 시가 뭐 병술시라고 그러는 사람도 있고 뭔 시라는 사람도 있고, 뭐 태어난 날짜도 10월 23일 날이라는 생일도 있고, 또 뭐 다른 생일을 갖고 있다 무당이 뭐 만들어서 만들었다고 그러는데 그건 모르겠어.
네.
그건 모르는데 일단 뭐 이거 우리 결론적으로 나와 있는 거 보면 이 사람은 인동살을 갖고 있어요. 인간 때문에 또 망해, 이 사람은.
음,
인간들 때문에 이 사람은 또 한번 망하게 돼 있어.
네네네.
지금 인간들 때문에 많이 힘든 것이 윤석열이잖아. 주위의 인간들 때문에.
네네네.
그건 누구야? 야당이잖아.
그렇죠.
여당이잖아, 지금.
음, 민주당 쪽, 아,
여당 때문에 많이 힘들어. 똑같아. 그런데 내후년에 국회의원 선거가 되죠? 또 뒤집어져요.
네. 아, 그래요?
예. 뒤집어지면 어떻게 되겠어? 또 역시 똑같아요. 우리나라 역사는 자꾸 굴러가.
음,
지금 물난리 났죠? 그거 왜 물난리 났어요? 왜 남쪽에 물난리 났을까?
왜,
이 중부지방에 멀쩡한데?
또 이유가 있는 건가요?
내가 국군에 봤을 때 묘라는 띠는 뭐예요? 동쪽이에요.
네네네.
예, 동쪽인데 이 동남간이거든요. 그럼 지금 부산 쪽, 울산 쪽에서 동남간이 어디예요?
아, 호남권, 아, 아, 그게 다 이유가 있는,
예, 거기잖아요. 공항도 마찬가지야. 나 김해 무슨 공항이야? 아, 부안.
무안공항,
거기 어디에? 동남쪽이잖아요.
전남이죠.
예, 동남쪽 아니야.
어,
그럼 이 정동쪽이 아니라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럼 부딪히고 깨질 수밖에 없어.
음,
물난리 날 수밖에 없어. 내가 다 올해 국군에 처음에 뭐라 그랬어요? 올해 물난리 난다 그랬잖아요.
그죠, 그죠.
근데 국군을 했을 때 올해 물난리 나가지고 한번 뒤집어진다 그랬죠. 그래서 사람들 안 믿어.
음,
내년에는 불에 화마가 와요. 오묘파 다 깨져버려요. 토끼띠하고 말띠가 오면 어떻게 돼요? 말새끼 어떻게 되겠어요?
어,
토끼 밟아버려.
내년에도 그러면 계속 이렇게,
병오년이 되잖아요.
어,
병오년 말때 지금 이재명 그 대통령 사주를 보면 이 을유일주인데, 을유라는 것을 갖고 보면 을이라는 것은 목이에요. 버드나무 같은 목이에요.
네.
불이 강한 불이 들어오면 어떻게 될까요? 다 죽어요. 물이 없어, 사주에.
어,
살이 계수라는 물 하나밖에 없어. 자수 물하고. 그럼 내년에 병오라는 것이 좌우충대 병 돼버려. 그러면 물이 말라지요. 그럼 내년에 어떻게 될까요? 막 힘들다니.
이재명 대통령도 어떻게 보면 내년이 되게 힘들 수도 있다는 거네요, 그러면.
힘든 고비죠. 고비가 내년에.
어, 그러면 지금 막 이재명 하면은 제일 얘기 많이 나오는 게 솔직히 그 걸려있는 재판, 관제 이런 거를 끝마치지 않고 대통령이 됐다 이런 건데 그런 것도 그러면 내년에 좀 다시 시끄러워질 수도 있는.
근데 내년에 어차피 국회의원 선거 들어오잖아요.
예.
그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?
아, 또 그게 다시 화두에 오를 수도 있.
그럼 바뀌면 또 올라가는 거예요. 지금 여당에서 하는 짓거리 야당에서 똑같이 해야 돼 있어.
음, 음,
그럼 뭐야, 뒤집고, 이게 엎어졌다 뒤집어졌다 엎어졌다 맨날 그 지랄에서 마는 거예요.
음.
진짜 문제예요. 문제.
그럼 이재명 어떻게 보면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시끄럽고 이렇게 될까요?
시끄럽죠. 지금 뭐 나도 유튜브 이렇게 보니까 이재명이를 찬양하고 뭐 하는 사람들 유튜브들도 많더만.
네네네.
많고는데 요즘으로 이제 요새는 이재명이를 이재명 대통령이 그랬더만. 유튜브 방송 뭐 해갖고 뭐야 가짜 뉴스 하고 뭐 하면 뭐 어떻게 된다고 한다, 제재한다고 하더만.
아, 뭐 제재한다, 뭐, 예.
근데 가짜 뉴스도 가짜 뉴스를 그렇게 해서 실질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지만은 지금 그래 사주를 갖고 노는 사람한테는 그런 게 통하지 않아요. 근데 왜냐면 그러면요.
사주에 그게 다 들어있나 보네요.
그러니까 올해 8, 9월 달 잘 넘겨야 되고 내년까지 잘 넘기면 정미년은 조금 나을 거예요. 정미년은
올해 내년이 이재명 씨한테는 고비겠네요.
고비죠.
그럼 좀 이때 잘못하면은 되면 진짜 크게 떨어질 수도 있는.
그렇죠. 일단은 저기 뭐야 잘못되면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야 돼. 근데 지금은 그런 말 한마디 없잖아.
음,
사과말 한마디 없잖아.
거의 약간 왕처럼 군림하고 있는 느낌이 들어가지고,
그렇죠. 그러니까 윤석열이나 이재명이나 똑같아. 거기서 도끼 객기라니까. 그놈이 그놈이고 그놈이 그놈이라니까.
음,
윤석열이 다른 게 뭐 있고 이재명이 다른 게 뭐 있어. 그놈이 그놈이지. 거기 올라가니까 똑같고 거기 내려오니까 또 범죄자 되고. 그럼 이재명이가 만약 이재명 대통령이 내려온다고 하야한다고 봐.
음,
그럼 똑같은 입장 되는 거예요.
또 이렇게 죄수복을 입을 수도 있, 아,
예. 똑같이 입장 되는 거예요. 지금 뭐 어떻게 됐어요? 지금 죄수복 입은 대통령이 몇이에요? 지금.
많죠.
전두환이, 노태우, 이명박.
그죠. 박근혜, 뭐 이명박, 네네. 박근혜, 음,
지금 그 아는 사람 김대중 대통령하고 저기 김영삼 대통령만 죄수복 안 입었어. 그 양반은 옛날에 그거에다 입었지. 운동권에서 있다가 입었지만.
음. 어떻게,
대통령이 있다는 안 입은 거야. 지금 박근혜 입었지. 이명박 입었지. 지금 윤석열이 갔지.
이재명 씨도 그럼 어떻게 보면,
그 이재명이 안 가는 뭐 없어. 똑같은 거예요. 전화위복이라면 그게 예를 들어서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너만 가는 나도 가는 그거 똑같은 입장이에요. 저기 뭐야 그 국회의원이 수가 바뀌면 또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내가 옛날에 그랬잖아.
음,
국회를 옮겨라.
아, 예.
내가 그건 방송한 적 있지 한번.
맞아요, 맞아요.
국회에 안 옮기면 안 된다. 거기는 배가 들어와서 잠깐 머물러 가는 시기다.
음,
그 배가 이제 떠날 시간이 되는데 안 떠나죠. 그러면 다 밑에가 다 썩어. 그러니까 정치가 다 썩은 거예요, 지금.
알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요즘 그냥 그런 얘기가 하도 많이 나오길래 뉴스나 뭐 유튜브나 이런 데서 개인적으로 궁금해서 이렇게 여쭤봤는데 8, 9월 이제 곧 곧이니까 한번 같이 또 지켜봐야겠네요.
예, 7, 8, 9월에 아마 조금 많이 시끄러워질 거예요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저희 일단 커피 한 잔 하고 그러고 이제 옷 갈아입으시고 촬영 들어가 보시죠 이제.
예. 그래요. 그럽시다.
네, 네네네.
예.